왜 안 자고 있니? 안 자고 있단 소문이 있어서 왔어. 에? 응. 자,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삼 분. <laughs> 어? 나, 내가 아직 잠이 오지 않아서 안 자겠다던데 왜 자꾸 자라고 그러는 거예요? 왜 그러는 거예요? 좋아. <laughs> 좋아. 어? 안 잘 거야? 잘 시간 지났어. 응? 아까 마마마마마마 한 거 한번 더 해봐봐, 또. 응? 마마마마마마. 응? <laughs> 귀여워. 우리 다 좀만 더 놀다가 자자. 마마? 마마 먹었잖아. <laughs> 자, 좀 더 놀다가 자자. 잘 자. <laughs> 안녕.